오 장. 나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며 나를 사랑하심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것을 내가 선포합니다. 무릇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으며 하나님께로부터 났기 때문에 나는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며 승리할 것을 선포합니다. 예수님은 물과 피로 임하시며 진리이신 성령님이 증언하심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음을 선포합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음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을 선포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범죄하지 아니하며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함을 선포합니다. 주님이 내게 지각을 주사 참된 것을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심을 선포합니다. 나는 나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할 것을 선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